안녕하세요. 벌써 세 번째 챕터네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 사출 원가 계산을 진행하겠습니다. 공정 비용을 산출하는 Manufacturing 탭으로 이동합니다. New Detailed Manufacturing Step 클릭 후 공정명을 입력합니다. 만들어진 공정을 더블 클릭하여 상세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공정의 기본 정보는 part의 basic data를 따라갑니다. Cycle time 계산을 위해 New Cycle Time Calculator를 클릭한 후 원하는 공정을 선택합니다. 형상 정보에 의해 필요 clamping force가 산출되므로 산출된 clamping force에 맞춰 machine을 선택합니다. 현재 조회된 machine들은 Siemens에서 제공하는 데이터입니다. Machine 선택 후 Accept 버튼을 클릭합니다. Cycle time이 계산되었습니다. 준비 시간 입력을 위해 machine을 다시 클릭하고 Setup 탭으로 이동합니다. New 버튼 클릭 후 필요한 사항을 입력합니다. 입력 후 Accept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setup의 값이 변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Direct Labor에서 공정의 임률을 입력 가능합니다. New 버튼을 클릭하여 노무비에 관한 데이터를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노무비도 마스터 데이터 입력 시 자동 반영됩니다. 저는 setup 임률을 너무 크게 설정하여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정의 간접 비율을 입력하면 사출 공정 작업이 완료됩니다. 저장합니다. 마지막으로 Overhead 탭에서 관리비, 이윤, 운송비 등 필요한 간접비 혹은 간접 비율을 입력하면 원가 산출 작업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했던 원가 항목의 요약은 Calculation 탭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여기까지 진행하면 모든 사출 작업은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